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스토어는 베하르예요. 이렇게 뭘 빼놓은 것 같지?
오늘도 영현 씨는 열심히 산다. 렌탈 스튜디오에 가는 길.
여기는 삼 층입니다. 청주에 있는 스튜디오 중에 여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. 오늘은 추가 촬영이라 가지고 소소하게 요 정도 입고 있는 털 이렇게 촬영을 할 거고요. 카페보다 스튜디오가 좋은 점이 이렇게 스팀기도 다 있고 옷걸이도 이렇게 있고 돌돌이도 이렇게 있고 고데기랑 웬만한 필요한 게 다 있어요. 쪽가위 이런 것도 있고. 마지막 착장. 지금 두 시간을 예약했는데 한 시간 만에 호딱 찍었네. 두둥두둥두. 오, 좋다. 사면으로 다 조절을 할 수가 있네. 그리고 위에는 뭐 구워 먹는 거. 바로 사오기. 나무 아니야, 나무? 마음이 벌써 따뜻해. 따뜻해.
촬영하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일이죠?
너 누가 나한테 프로포즈 하는 줄 알았어? 야, 이게 도대체 뭐야? 운천동 핫하다.
One, two, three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미소 양해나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봄신상.
소재가 너무 좋아.
어. 봄엔 셔츠죠. 그리고 이런 면바지, 화이트 면바지가 쓸 때가 많다고. 어. 기장감도 적고. 어. 한 번 더 돌아줘.
사람 있는데?
어? 졸업식 가시나 봐요.
네, 졸업하거든요.
<laughs> 아, 너무 좋아.
확인룸으로 챙겨봅니다. 그 브라운 벨트. Yeah. 못 들어가고 있어요. 지금 벌써 밖이 이렇게 어두워졌고 저희는 촬영 중입니다. 먼지가 많아가지고 마스크를 지금 쓰고 촬영하고 있어요. 지금 저 코디를 갑자기 짰는데 이거 예쁘지? <laughs> 지쳐가지고 힘이 없으시네요. 갑자기 오늘 있는 걸로 입어봤는데 자켓에 라인이 살짝 들어갔어요. 근데 별로 티 안 나지? 그리고 여기 주머니도 좀 특이하게
맞아. 원래 세로로 있는데 이건 옆으로 있어.
어, 좀 옆으로 이렇게 있고. Good good. 저희는 지금 다시 사무실로 돌아와서 옷을 조금 더 가지고 다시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. 옷을 빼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저희는 항상 <laughs> 챙긴다고 챙기는데 뭘 빼놓고 온답니다. 그래서 다시 챙기고 가려고요. 음.
야, 맛있다. 짠해, 짠해. 짠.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먹어볼게요.
아니, 면이 어떻게 이렇게 얇게 썰어졌지? 이것 봐.